해나 달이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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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선포된 본문 말씀에 의해서 신부의 영성 바로 알기 시리즈. 네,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새 예루살렘 성과 만국이라는 제목으로 이안드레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목사님, 네, 기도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기도방에 모든 지체들 한자리에 모여서 말씀을 나누고 또 기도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또 기도를 통하여 성령 충만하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의 간구를 하나님 앞에 드려서 많은 응답의 역사와 기적이 나타나게 도와주십시오. 부족한 종 입술이 둔합니다. 오늘도 주관하셔서 필요적절한 말씀만 바로 증거하도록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계시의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말씀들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십시오. 함께 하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샬롬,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신부영성 바로 알기 시리즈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새 예루살렘 성과 만국, 이렇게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어제부터 우리가 신부의 영성을 살피면서 이 신부와 축하객을 성경은 계속 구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특별히 요한계시록은 계속해서 신부와 축하객을 구별하고 있는 거예요. 다만 신부가 초점이기 때문에 마치 마라톤 경기에서 메달권에 있는 그런 금은 동메달을 누가 딸 것인가, 입상 대상자들을 카메라를 집중적으로 비춰주는 것처럼 신부에 대해서 많이 비춰주고 있고, 축하객은 이제 거의 비춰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착각할 수 있다는 거죠. 새 예루살렘 성과 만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새 예루살렘과 만국이 이제 결론부터 말하면 신부와 축하객으로 나누어지는 구별된 말씀이라는 건데 한 번씩 살펴보죠. 새 예루살렘이 나타나는 것이 계시록 21장 2절 말씀입니다. 새 하늘 새 땅이 나타나면서 처음 하늘 처음 하늘 처음 땅이 다 없어지면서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왔다 그랬어요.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해서 단장한 것 같더라. 그러니까 이 새 예루살렘 성은 장소적인 의미도 있지만 사실은 그 내용물이 바로 신부라는 거예요. 예, 신부가 바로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그래서 21장 2절에 내려왔는데 같은 21장 9절에 보면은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내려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나오면서 21장 전체의 새 예루살렘 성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21장 2절에는 신부가 남편을 위해서 단장한 것 같은데 21장 9절로 10절에는 어린 양의 아내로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신부로 내려오면서 동시에 아내가 돼버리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오늘 새하늘 새 땅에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거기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이 많은 분들이 7년 대환란이 바로 이제 7년 혼인잔치다 이런 착각을 하는데 그건 천만의 말씀이죠. 모든 축하객이 다 동참해야 결혼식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한 영혼도 빠짐없이 다 동참이 돼야 혼인잔치가 이루어져요. 그럼 천년왕국에는 해산수고의 고통이 없는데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나타나겠어요. 이 바다의 모래처럼 수많은 사람이 나타나는데 거기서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오고 거기서도 타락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천년왕국이 끝나고 새하늘 새 땅에서 혼인잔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신부로 준비가 됐는데 내려오면서 아내가 됐어요, 지금. 그럼 아내로 내려왔는데 신랑은 예수님, 어린 양 대신 예수님이고 신부는 새 예루살렘인데 아내가 돼서 혼인잔치가 이루어지니까 거기에 따라서 나타나는 것이 자녀입니다. 그 자녀로 나타나는 것이 오늘 만국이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21장 24절 말씀이에요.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리라. 그러니까 오늘 새하늘 새 땅에 만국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만국이 오늘 23절에 있는 말씀대로 이 새 예루살렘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고 하나님의 영광이 어린 양이 등이 돼서 비추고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태양빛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는데 어린 양이 등이 되셔서 그러니까 어린 양이 태양이에요, 사실은. 어린 양이 해가 되어가서 그 빛으로 오늘 새하늘 새 땅의 만국이 다 그 빛 가운데 다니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것은요, 처음 하늘 처음 땅이 없어졌다 그랬는데 처음 하늘 처음 땅에 예루살렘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처음 하늘 처음 땅은 이 세상은 그림자예요. 하나님 나라의 새하늘 새 땅에 나타나는 그림자가 오늘 이스라엘이고 예루살렘이에요. 그래서 처음 하늘 처음 땅에 이스라엘이 있었고 예루살렘이 있는데 그게 그림자고 모형이에요. 에스겔 38장 12절에 보면은 대환란 때 이제 이스라엘을 쳐들어오는 인류의 3차 대전, 세계 인구의 3분의 1 죽는 전쟁이 나오는데 그 전쟁 가운데서 그 이스라엘을 세계 중앙에 거하는 백성이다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에스겔 38장 12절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 관점으로 보면 세계 중앙이에요 지금. 그럼 세계 중앙인 이스라엘 중에서도 예루살렘이 가장 중요한 도시잖아요. 다윗이 이스라엘 통일왕국을 이루고 이제는 거기에 수도로 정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과 같은 곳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온 세계 중심이고 거기에 예루살렘이 바로 수도로 제일 중요한 중앙에 있는 도시예요. 시편 132편 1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나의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시온을 택하시고 거기에 거처로 삼아서 영원히 쉴 곳이다 그랬어요. 그럼 그 시온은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죠. 시온은 처녀 딸때의 이름이고 그 시온이 신부로 준비돼서 내려오면 새 예루살렘이 되는 거예요. 이것을 모형으로 하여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모형으로 하여 새하늘 새 땅이 나타나면서 먼저 오늘 새 예루살렘 성이라고 하는 수도 서울과 같은 성 하나가 내려오고, 그리고 이스라엘 주변에 오늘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가나안 일경과 이스라엘이 세계 중앙이고 온 세계가 있잖아요. 그걸 만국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만국이 많이 있죠. 사전에 보면 만국을 세계의 모든 나라 이렇게 오늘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는 예수님 공중강림하기 전에 우리가 사는 교회 시대, 신약 시대에도 만국이 있잖아요. 온 세상이 지금 있잖아요. 지금 209개의 나라들이 온 세상에 다 있잖아요, 지금.
그럼 오늘 교회 시대에도 하나님의 복음인 천국 복음이 온 세상 만국에 전파돼야 그제야 끝이 온다. 마태복음 24장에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온 세상 만국에 지금 다 복음이 전파되는 마지막 때를 앞두고 있는 거지요. 그런가 하면 계시록 18장 3절에 보면은 대환란 때 적그리스도가 다스리는 온 세계 모든 나라, 그것도 만국이라고 하고 있어요. 다만 적그리스도가 다스리고 있는 온 세계다. 계시록 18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런가 하면은 천년왕국에도 온 세상 모든 나라가 있어요. 그것도 만국이라고 해요. 오늘 계시록 21장 26절에 그 말씀이 나오잖아요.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겠고 그랬어요. 그 천년왕국이라고 하는 만국, 천년왕국의 모든 세상 나라들이 있는데 오늘 거기에서 므나 비유처럼 열 므나를 남긴 사람은 10고을 권세를 주시고, 다섯 므나를 남긴 사람은 다섯 고을 권세를 주시고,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면 므나에 그 남긴 만큼 장사한 만큼 나눠주는데 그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는 게 재림하여 오시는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천년왕국의 메시아시신 예수님이 왕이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받은 성령과 받은 말씀을 가지고 복음에 장사하고 성령으로 장사하여 열매를 많이 맺는 생활을 한 그만큼 므나비유배처럼 나눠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땅에서 왕 노릇하는 분봉왕도 있고, 뭐 한 분봉왕처럼 또 어느 밑에 있는 신하도 있고, 각각 그때 권세들이 있는데 그거를 그대로 권세를 가지고 새 예루살렘성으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년왕국에 오늘 만국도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새하늘 새 땅에도 이것처럼 만국이 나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세계 중앙이고 거기에 예루살렘이 수도 서울이고 그걸 모형으로 하여 온 세상이 있는 것처럼 새하늘 새 땅에도 여전히 새 예루살렘 성이 온 새하늘 새 땅의 수도 서울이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이스라엘 중심으로 많은 온 세계 만국이 있는 것처럼 새하늘 새 땅에도 만국이 나오는 거예요. 그 만국이 새 예루살렘 성이라고 하는 신부 아내가 되어져서 그들이 낳은 오늘 자식이다, 자녀들이다. 그런데 그들을 축하객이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자, 이사야 66장 7절로 9절 말씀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66장 7절로 9절에 보면은 시온은 구로하기 전에 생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자를 낳았으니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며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순식간에 나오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구로하는 즉시에 그 자민을 순산하였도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임산케 하였은즉 해산케 아니하겠느냐. 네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해산케 하는 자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그랬어요. 자, 이 시온, 제가 조금 아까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신부 아내의 처녀 때 이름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결혼하기 전에 시온이라고 하는 그 시온이 이제 처녀로 신부가 될 건데 구로하기도 전에 즉시로 자민을 낳았다. 이제 구로라고 하는 말이 어렵죠. 자식을 낳아 기르는 수고고 해산할 때까지 수고인데 해산하기 전에 오늘 입덧하는 이런 것도 없고 진통도 오기도 없고 해산 수고하는 이런 하나도 없이 그냥 자녀를 낳아버렸어요. 근데 그게 민족이고 그것이 순식간에 나라가 나타났어요. 이런 일이 어찌 있겠느냐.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10절 말씀 보면 예루살렘을 사랑한 자여 다 그와 함께 즐거워하라. 그와 함께 즐거워하라. 그의 기쁨을 인하여 즐거워하라. 너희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 위로하는 품에서 만족하겠고 젖을 넉넉히 빤 것 같이 그 영광의 풍성함을 인하여 즐거워하리라 그랬어요. 여기에 예루살렘이 낳은 자녀가 바로 이 나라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을 기뻐하고 그 젖을 빠는 것처럼 어머니 예루살렘에게서 젖을 빠는 자녀의 모습을 보고 있죠. 그래서 새 예루살렘 신부가 아내로 내려오면서 혼인잔치가 되는데 그 새하늘 새 땅이라고 하는 영계 하나님 나라는 시공간을 초월한 곳이잖아요. 이게 전부 동시적인 사건이에요. 동시에 자식이 나오는 거예요. 동시에 만국이 나오는 거예요. 갈라디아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우리의 어머니다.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일곱 가지 천국 비유에서 장성한 겨자나무가 되면 많은 새들이 깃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의 신부가 되는 장성한 겨자나무와 같은 신앙의 사람이 나타나면 공중의 새들이 거기 깃드는 것처럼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양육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새 예루살렘 성이 내려오면서 그게 신부고 아내인데 영적인 자녀인 만국이 나타나는데 그 만국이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고 그들이 동시에 축하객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과 만국을 완전히 구분해서 오늘 신부 아내와 오늘 자녀 축하객으로 딱 나눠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신부에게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만국이라고 하는 말은 딱 단어 하나로 거기에 감춰놓으니까 우리가 구별하지 못하고 예수 믿으면 다 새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착각을 하게 된다 이 말이죠. 그러면은 새 예루살렘 성에 누가 들어가느냐? 그 자격을 보면은 금방 신부를 알 수 있고 신부의 영성을 알 수가 있잖아요. 계시록 3장 12절에 보면은 이기는 자에게 새 예루살렘 성의 이름을 기록해 주겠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이름을 기록해 주겠다. 그럼 우리가 어디에 초청을 받아서 가면 거기에 우리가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야 거기 들어갈 자격이 있는 거잖아요. 새 예루살렘의 이름을 기록하겠다는 것이 이기는 자에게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권세를 주겠다 그 말이에요. 계시록 22장 14절에도 말씀하셨죠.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은 성에 들어갈 권세를 주겠다. 이 두루마리를 다른 번역에서는 자기 옷이다 그랬어요. 겉옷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근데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에 보면 이기는 자에게 약속하신 12가지 약속 중에서 이기는 자는 흰옷을 입는 자들이잖아요. 이 세상을 살면서 회개를 다 이루어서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지 않으면, 먹고 마시지 않으면 영생이 없다고 예수님이 요한복음의 6장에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의 살을 먹는 게 뭡니까? 그분의 말씀을 다 지키는 훈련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다 지킬 수 있어야 그 살을 다 먹는 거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게 뭐예요? 그분이 흘려놓은 보혈을 통해서 이제 회개를 다 이루면 거기 영생이 있는데 그게 피를 다 마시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기는 자들은 이 땅에서 회개를 다 이루었기 때문에 오늘 의롭다고 인정된 흰옷을 이 세상에서 확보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이 두루마리를 빠른 자들이고 흰옷을 입은 자들이고 이기는 자고 새 예루살렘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권세를 가져서 그들이 신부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계시록 14장 3절에도 이기는 자가 나오는데 이들을 땅에서 구속받아 처음 익은 열매다 그랬어요. 땅에서 구속을 받았다는 것은 우리가 사는 동안에 구속이 이루어져서 사도 바울처럼 로마서 8장 경지에 들어가서 죄에서 해방이 됐다는 거예요. 로마서 7장에는 죄 때문에 고민하는 사도 바울의 탄식이 나오잖아요. 이 평상시에는 괜찮은데 어떤 환경이 오면 그 숨어있던 죄가 튀어나와서 죄를 짓게 되면 어떻게 돼요? 죄의 삯은 사망이니까 예수 믿어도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사망인데, 이미 골고다 십자가에서는 은총으로 준비된 객관적인 은혜지만 내게 실제적으로 적용이 되어 내가 실제 의인이 되고 죄에서 해방이 돼서 흰옷을 입어야 이기는 자고, 그것이 신부의 자격을 갖는다는 거예요. 그럼 이긴다는 게 뭡니까? 요한계시록 12장에는 이런 이기는 자들이 마귀와 싸워 이겼다 그랬고, 로마서 8장에는 거칠고 사나운 환경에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겼다고 그랬고, 요한일서에는 이 세상을 싸워 이겼다고. 이 세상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인데, 이게 바로 말씀 지키는 훈련이고 환경에서 싸워 이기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 살잖아요. 지금 환경이 어디서 옵니까? 세상에서 오잖아요. 그 환경을 누가 주관하느냐? 배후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에 마귀가 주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욥에게 하나님이 시험을 준 것처럼 우리 환경 배후에 마귀가 우리를 어지럽히고 여러 가지 사건들을 만들어내는데, 그게 하나님의 허락 속에서 하나님을 말씀을 지키는 훈련을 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장 이기는 자의 모범이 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예수님처럼 이 모든 환경에서 말씀 지키는 훈련을 통해서 이기는 자가 되는데, 이 이기는 자는 ing 현재형 진행형입니다. 계속 이기는 거예요. 계속해서. 오늘 교회시대 2000년 동안에 요한계시록 14장에 보면 이기는 자 이들이 14만 4천으로 정해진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게 상징수가 아니에요. 실제수입니다. 여러분, 실제수. 2000년 교회 역사 속에서 14만 4천으로 하나님이 이기는 자를 실제수로 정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들이 신부라면 환란 때 순교하고 교시대 순교한 그분들이 오늘 들러리 정도 되는 거죠. 신랑 신부 가까이 있고 나머지는 다 축하계획이고 나머지는 다 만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오늘 새 예루살렘의 비밀과 만국의 이런 원리를 잘 깨달아서 이런 이기는 자의 삶에 도전을 하시고 신부의 영성으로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그런 기적의 방의 모든 지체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곡히 권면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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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아멘.